안녕하세요. 저는 직업상담사 교육원 카페지기 훈련교사 죽마 김호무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2021년 대비한 직업상담사 2급 기출문제 풀이집을 가지고 동영상 강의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 강의는 직업상담사 교육원 카페에 올려지고 여러분들은 무료로 이 강의를 보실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하고자 하는 교재는 제가 직접 편집한 그동안에 그 학원 강의하면서 제가 편집한 기출문제 풀이집을 가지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자 하는 이 교재는 2020년 3회분부터 2000년 1회 기출문제가 총 망라되어 있고요. 또 망라 그냥 단순히 나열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을 과목별 챕터별로 이제 분류해 놓고 그 분류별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5문제 내지 한 10문제 정도씩 풀이해 가면서 계속적으로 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실기 문제는 다 아시다시피 네 과목이죠. 직업상담학, 직업심리학, 직업정보론, 노동시장론, 이 네 과목인데, 제일 우선 먼저는 노동시장론, 많은 분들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과목이죠. 그 과목 중에서 노동시장론부터 풀이를 하고, 그 후에 전체 과목, 네 과목을 전부 다 풀이를 해 올려볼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노동시장론 중에서 우선 노동수요에 대한 문제들 어떻게 나와 있는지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그 노동 수요의 임금 탄력성과 노동 공급의 임금 탄력성을 구하시오 하는 문제. 이것이 이제 2007년 1회에 나왔다가 2014년 1회에 다시 출제가 되었던 문제입니다. 두 번 나왔던 문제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뭐 필기시험 합격하시고 실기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중에 있다고 보시면 문제만 보고 이게 답이 무엇인지를 일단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런 훈련을 하고 써보는 훈련을 이제 계속 하셔야 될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들어가야 되겠는가. 그러니까 노동 수요의 탄력성은 공식이, 그죠? 임금이 얼마만큼 변화할 때 노동 수요가 얼마만큼 변화하는가, 그 계수를 노동 수요의 탄력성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공식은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 수요량의 변화율이죠. 그러니까 노동 공급의 탄력성은 똑같죠. 그러니까 임금의 변화율은 똑같고, 분의 이제 노동 공급의 탄력성은 노동 공급량의 변화율, 이것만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019년 3회에 나왔던 문제, 노동의 탄력성 공식과 노동 수요를 탄력적으로 만드는 조건 네 가지를 쓰시오. 두 가지죠, 이게. 노동의 탄력성 공식과 노동 수요를 탄력적으로 만드는 조건 두 가지 쓰시오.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죠. 아, 이게 뭔가 어떻게 쓸 것인가. 자, 우선 노동의 탄력성 공식은 조금 전에 앞에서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 공급 탄력성 같이 따라오는 거니까 같이 익혀놓기 위해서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노동 수요를 탄력적으로 만드는 요인 네 가지, 그죠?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떻게 써야 되겠는가 한번 생각을 머릿속에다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보셨나요? 예.
자, 한번 볼까요? 뭐 어떻게 된가? 첫째, 생산물 수요의 탄력성이에요. 생산물 수요의 탄력성. 노동 수요는, 그러니까 기업의 노동 수요는 독립적인 수요가 아니라 그랬었죠. 기업의 최종 생산물의 수요가 크냐 적으냐에 따라서 노동의 수요가 크냐 적으냐 따라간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생산물 수요의 탄력성이 첫째 요인이고, 두 번째 요인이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 비용의 비율이 크냐 적으냐에 따라서 탄력성이 달라진다 그랬죠. 왜 그러냐면 총 생산비에 대한 노동 비용이 미미할 때는 사실 별 영향을 못 미치겠죠, 수요에. 그래서 노동 비용의 비율이 탄력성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그 다음에 노동의 다른 생산 요소와의 대체 가능성. 노동 가격하고 예를 들면은 자본의 가격을 비교했을 때 노동의 가격이 비싸면 사용자는 자본을 쓰려고 하겠죠. 그러면 노동 수요가 더 감소하게 되겠죠. 그런 관계. 그 다음에 노동 이외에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에 따라서 또 생산 수요가 커질 수 있거나 작아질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노동 수요가 커질 수 있거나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네 가지를 쓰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같은 게 만드는 조건 네 가지를 쓰시오 할 때는 그냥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쓰시면 될 겁니다. 되는데 옆에다가 추가로 설명 붙여 놓은 거, 이거는 여러분들 공부하셔서 다 아시고 이거 중요합니다. 이것도 힉스 마샬의 법칙이죠. 이게 이 네 가지 요소 중에 대해서 생산물에 대한 수요의 탄력성이 클수록 탄력적이다. 또 노동 비용이 총 생산 비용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클수록 탄력적이다. 다른 생산 요소와의 대체 가능성이 높을수록 탄력적이다. 여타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이 클수록 탄력적이다. 높을수록 탄력적이다. 이 네 가지 힉스 마샬의 법칙이라는, 이거 쓰라는 문제도 나오니까 같이 공부를 해 놓으시면 좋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2009년 일례 문제인데 노동 수요에 영향을 끼치는 5가지를 쓰시오. 한번 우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뭐가 들어가야 되겠는가 하는 거를요.
첫째, 노동의 가격이죠. 노동의 가격은 뭐예요? 임금이죠. 그 다음 두 번째, 상품에 대한 수요의 크기. 아까 앞에서 본 것처럼 상품에 대한 수요의 크기가 노동 수요에 영향을 미치고, 그 다음에 다른 생산 요소의 가격, 또 생산 기술 수준이나 방식의 변화, 그리고 노동 생산성의 변화, 이런 것들이 노동 수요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이 되겠죠. 다섯 가지 쓰라면 이제 이렇게만 쓰시면 되는데, 이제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것이 이게 이 노동 공급의 결정 요인이 또 따로 있어요. 노동 공급의 결정 요인은 바로 인구 크기, 근로시간, 임금, 경제활동 참가율, 노동력의 질 이런 게 있는데, 이거 혼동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제 표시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보충적으로 이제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보충 설명을 이렇게 해 놓은 건데, 다른 생산 요소의 가격, 이 3번에 관련된 거죠. 이게 다른 생산 요소의 가격하고 관련해서 여기는 이제 대체 효과와 보완 효과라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러니까 서로 비슷한 기능을 하는 A, B 두 가지 생산 요소가 있을 경우에 다른 생산 요소 A의 가격 하락은 B의 수요 하락을 가져온다. 예를 들면 가사노동 기계, 뭐 세탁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가격이 하락하면은 이걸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럼 파출부 수요가 감소하겠죠. 파출부 노동 수요가 감소하겠죠. 이런 관계, 이게 이 대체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완 효과는 두 요소가 동시에 사용해야 기능을 발휘하는 경우, 예를 들면 컴퓨터 가격이 하락하면은 컴퓨터 수요가 증대하죠. 많이 이제 사고, 그러면은 컴퓨터 기술자가 수요가 증대되거나 컴퓨터 만드는 회사의 노동의 수요가 증대되겠죠. 이런 관계 때문에 이 다른 생산 요소의 가격이 노동수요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최종 생산물에 대한 수요, 이 상품에 대한 수요의 크기, 이거 같은 말이죠. 이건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노동수요가 결합수요, 유발수요였잖아요. 유발수요. 독립수요가 아니고 유발수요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노동 생산성, 예를 들면 공장이 자동화되거나 해서 노동자의 1인당 생산성이 증대가 되면은 똑같은 규모의 생산을 하는데 필요한 노동력의 수요는 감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생산기술이 진보함에 따라서 노동력의 수요가 줄기도 하고 늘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실기시험은 이걸 써야 되기 때문에 쓰는데 이걸 다 쓰는 게 아니고, 그죠? 이게 다섯 가지 쓰라면 이 다섯 가지만 쓰면 되는데, 이걸 기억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냥 맹목적으로 암기하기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암기하면서 이해를 하면서 이게 왜 그렇게 된가를 생각해 가면서 자꾸 써보고 생각해 봐야지 된다. 실기 시험 공부는 이제 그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문제가 있죠. 시간당 임금이 500원인데, 이럴 때 500원일 때는 1000명을 고용하던 기업이 시간당 임금이 이제 400원으로 떨어졌어요. 500원에서 400원으로 감소했을 때 고용 인원이 1000명에서 이제 수요가 1000명에서 1100명으로 이제 늘었죠. 이 기업의 노동 수요 탄력성을 계산하시오. 이런 문제죠. 이게 이제 2007년에 나왔다가 2012년에 한번 나왔고, 또 2017년 1회 또 나왔죠. 이렇게. 이건 앞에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생각이 나죠. 우선 이것도 노동 수요의 임금 탄력성 계산 공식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노동 수요의 탄력성, 임금의 변화율 분의 노동 수요량의 변화율이죠. 근데 여기다가 이걸 갖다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어떻게? 임금의 변화율이죠. 임금의 변화율이 500원에서 400원으로 변화했잖아요. 변화했으니까 변화율은 얼마입니까? 원래 500원인데 이게 이제 100원이 변화가 생겼으니까 500분의 100이 되죠. 그러면 곱하기 100 하면은 0.1인가? 그 다음에 위에 이 수요의 변화율도 마찬가지죠. 1,000원이다가 1,100원으로 변화가 됐잖아요. 그 변화된 폭은 1,100원에서 1,000을 빼면은 변화된 폭이죠. 그래서 이건 이제 계산기 계산하면은 0.5가 나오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뭐예요? 이거 그 공식을 알아야 되겠죠. 알아놓고 이 문제를 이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풀리는 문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문제는 조금 좀 어려운 문제죠. 난해한 문제라고 부르는데, 자, 2014년 2회 나왔다가 2020년 1회에도 한번 다시 출제가 되었던 문제네요. 노동 수요가 변화 수요 LD 5000 임금 마이너스 2다. 시급이 W 임금이죠. 시급이 2,000원일 때 임금 탄력성의 절대값과 근로자 수입은 얼마냐 계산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선 임금 탄력성, 노동 수요의 임금 탄력성을 먼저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임금 탄력성 구하는 공식은 이제 아실 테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걸 어떻게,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게 첫째 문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선 정리를 해야 문제가 풀리겠죠. 그러니까 LD는 노동수요, 그러니까 변화된 노동수요인 LD는 5000 마이너스 2다, 그러니까 2W다, 5000 마이너스 2W다 하는 거, 이걸 먼저 정립을 해 놓고, 이때 이제 W는 임금이니까 이게 변화하면은 변화하는 대로 갖다 대입을 해 줘야 되는 문제가 되니까요. 이렇게 정리를 해 놓고, 이렇게 해 놓고 보면 원래 임금이, 그러니까 변화 전의 임금이죠. 원래 임금이 2,000원이면 원래 노동수요는, 변화하기 전에 노동수요는 요 공식대로 하면 5,000 마이너스 2 곱하기 2,000이죠. 그러면은 원래 노동수요는 1,000원인데 이게 변화하면 임금이 이제 변화하는데, 가정에서 임금이 1,000원이라고 2,000원이던 것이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변화하면은 변화 후에 노동 수요는 5,000 마이너스 2,000 곱하기 1,000원이니까 이게 3,000원이 되죠. 변화 후에 노동 수요가 1,000원에서 3,000원이 되고, 그죠? 1,000에서 3,000이 되고 임금은 2,000에서 1,000으로 변화했다. 이런 문제, 이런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죠. 여기 다시 새로 정리하면은 원래 임금이 2,000이었을 때는, 즉 원래 임금이 2,000원이었을 때는 이게 노동수요가 1,000이 되고, 임금이 1,000원으로 변화했다면 노동수요가 3,000으로 변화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정리가. 이렇게 해놓고 탄력성을 계산하면은 아까 보신 것처럼 노동수요의 변화율 분의 임금의 변화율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노동수요의 변화율은 임금의 변화율부터 먼저 보면 임금의 변화율이 2,000원에서 1,000원으로 변화했으니까 0.5가 되고, 거기에 따라서 수요는 3,000에서 1,000으로 변화를 했으니까 2가 되죠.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노동수요의 탄력성은 이제 4가 되죠. 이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왜 임금이 하필이면 1,000원으로 가정하느냐, 이건 가정하기에 따라서 다른 건데 1,000원으로 계산해도 마찬가지고, 또는 이것이 임금이 2,000원에서 뭐 3,000원으로 변화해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변화된 가정된 숫자를 집어넣어 보면 그 결과값은 같이 나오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문제를 푸는 것이 가장 이 문제는 수월하게 풀 수 있고 좀 더 간단할 거예요. 이 말 이렇게 하지 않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그 수식을 넣어서 푸는 방법도 있지만 이게 제가 볼 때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죠. 근로자의 수입. 근로자의 수입은 임금 곱하기 노동시간이죠. 그죠? 임금 곱하기 노동시간인데, 이 노동시간은 여기서 노동수요로 보면 되죠. 그러니까 변화한 후에 임금이 2,000원이죠. 시급이 2,000원일 때 노동수요는 1,000이었으니까 곱하기 하면 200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